오늘은 테무산 케일로 사 단 승천에 꼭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왜 테무산이야?
왜냐면 현재 테무산 장비로 롤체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게 뭔 뜬금없는 전개요?
자, 오늘은 무려 테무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 형님은 광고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이미 유명한 먹이업인데 굳이 저한테 광고까지 맡겨주신다니 정말 감사하게 잘 받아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 단 승천 챌린지를 도전하기 전에 테무 장비들부터 주문해줘야겠죠. 사실 저는 장비의 지읒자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인기순에서 대충 골라주겠습니다. 그렇게 지원받은 삼십만 원으로 장비를 잔뜩 사왔는데 언박싱 영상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쓰레기 더미가 돼버린 테무산 형님들. 분명 녹화 버튼을 눌렀다고 호소해봤자 이미 늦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알몸 상태로 나와 계시는 테무산 제품들.
야, 이 자식아, 광고가 장난이야! 하기 싫으면 때려쳐라, 마. 아이고.
그렇게 언박싱 영상을 날리고 다시 영상을 찍고 있는 탐상싱이, 여러분은 지금 처음 보는 제품인 척 연기하고 있는 탐상싱의 똥꼬쇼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염병을 해라.
하자가 좀 많은 사람이지만 테무 제품엔 전혀 하자가 없으니 너그러이 넘어가 주십시오. 자, 먼저 장비부터 소개드리자면 일단 삼십만 원 꽉 채워 사려니까 돈이 너무 남아돌아서 각각 두 개씩 구매를 해봤습니다. 역시 가성비 하나는 끝판왕이 확실한 우리의 테무. 자, 먼저 롤체할 때 없어서는 안 될 키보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체하는데 키보드를 누가 쓰냐?
상대방의 멘탈을 무너뜨리는 채팅 러시에 반드시 필요한 게 키보드죠. 두 개의 테무산 키보드 중 저는 핑크 키보드보다 이 조만한 녀석한테 더 관심이 가더군요. 텐키 리슨가 리암 리슨인가 뭔가 하는 녀석인데 키보드를 축소하기 위해 옆에 숫자 패드를 없앤 건 기본이고 에프 일에서 에프 십이까지도 날린 초극단적인 녀석입니다. Only 게임을 위해 만들어진 실전 압축 키보드. 타건감을 살짝 맛봐보니 왜 인기 제품인지 바로 이해가 가는군요. 다음은 테무산 무선 마우스입니다. 둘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그냥 아무거나 골라주고 이렇게 값싼 주제에 무선에다 가볍기까지 한 테무산 마우스. 이걸로 챌린저급 무빙을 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피주고.
다음은 사프를 위한 테무산 고양이 귀 헤드셋입니다.
롤체할 때 사프를 왜 해, 미친놈아!
승환이가 갖고 싶어서 구매했다고 사실대로 말할 수는 없으니 이건 사프를 위해 구매한 겁니다. 자, 바로 테스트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안 들려. 이거 왜 이래? 뭐야? 홀리 몰리. 이거 알고 보니 블루투스 전용 헤드셋이었군요. 아유, 역시 테무산.
광고, 이 새끼야, 광고!
고양이 귀는 러닝할 때 쓰는 걸로 하고 테무산 레이저 헤드셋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삼, 넷, 하나, 둘, 삼, 넷.
마이크 테스트 통과. 자, 마지막으로 테무산 마우스패드. 일단 색깔과 무늬가 마음에 들긴 하는데 크기가 대체 왜 이렇게까지 큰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야, 옷만한데? 이 마우스패드가 뭐가 이렇게 크노?
초대형 거인이 써도 남을 정도로 거대한 마우스패드.
요즘 이게 유행이다, 임마!
테무앱 검색창에서 승상싱 전용 할인코드인 디와이제트 팔칠구사를 입력해주시면 사장님 개미쳤어요 급의 말도 안되는 테무 할인가가 적용됩니다. 할인코드는 무조건 까먹을 테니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테무산 세팅을 다 맞춰줬으니 바로 오늘의 목표 테무산 사 단 승천 케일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자꾸 나를 테무산으로 만드는겨?
케일 이 녀석도 사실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 기본 패시브부터가 육 렙의 승천, 구 렙의 이 단 승천으로 일 코 주제에 캐리를 하는 그림을 보여주는데 한 번씩 악마 열면서 케일 전용 능력이 뜰 때가 있습니다.
궁극의 초월 가져와!
칠 렙과 십 렙에 또 승천을 주는 미친 열매 능력. 그러니까 육 렙에 승천 한번, 칠 렙에 또 승천, 구 렙에 또 또 승천, 십 렙에 또 또 또 궁극의 승천 끌쥐.
아으야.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일 코 주제에 나 혼자만 레벨업을 찍고 있는 미친 성장형 기물. 이 녀석이야말로 진짜 가성비의 끝판왕. 테무산이 확실합니다.
대부.
자, 일단 궁극의 초월을 뽑는 게 먼저기 때문에 지금부터 악마의 열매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뜨겁냐고 샤라르르르르르르.
괜찮습니다. 초반에 열매 제거기를 획득하기에 아직 기회는 더 남았습니다.
궁극의 초월 슛! 어디 나눠 먹으려고 새끼가.
괜찮습니다. 조금 원초적인 먹뱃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일단 상점에서 나온 새 케일을 집어줍니다.
야, 너 설마?
예, 그 설마가 맞습니다.
야, 이 아크마야!
새 케일과 헌케일을 교체해주고 이제 헌케일을 팔아버리면 자동으로 열매를 뱉게 됩니다.
야, 이 사람을 탈을 쓴 악마 새끼야!
그리고 다시 새 케일한테 열매 먹방을 시작하는 거.
와, 레전드.
아, 다음.
야, 그냥 십 렙까지 간 다음에 궁극의 초월 뽑아버리면 안 되냐? 그래, 임마. 열매 다른 놈 쓰다가 마지막에 케일한테 옮기면 되지. 와, 그거 개꿀이네.
라고 저도 생각해봤지만 라이엇이 무슨 개똥멍청이도 아니고 성장형 능력을 십 렙에 줄 리가 절대 없습니다. 삼성싱 피셜 궁극의 초월은 이 스테이지만 뜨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그렇게 또 시작된 케일 먹방.
와, 그냥 접어.
아직 기회는 남았습니다.
꿍초 슛! 캤다, 캤다!
궁극의 초월. 테무산 마우스의 기운을 받아 바로 뽑히는 궁극의 초월.
가자! 오!
자, 제 첫 번째 상대는
해윙, 너도? 야나도.
어?
괜찮다, 임마. 한 명 정도는 겹쳐도 돼.
겹친 상대보다 빨리 삼성을 뽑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죠. 일단 연패로 돈부터 모아보겠습니다. 다음 상대는
해윙, 야, 너도? 깔깔깔깔깔깔.
잠깐만, 갑자기 겁나 세지는 이번 판. 정찰을 좀 해봤더니
해윙, 해윙.
케일 너무 많은데 이거. 미쳐버린 케일 전성시대.
Guys, everyone, Kaylee. Oh my goodness.
바로 오엠지를 외치시는 외국인 형님. 이럴 때 한번 나서줘야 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테무산 키보드 어.
내가 찐이야.
초밥집 타임! 이번 십오 시즌은 초밥집 브금을 또 맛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평소엔 롤체 브금을 꺼놓고 듣지도 않지만 이번 시즌 초밥집 브금은 한번 들어봐야겠군요. 뭔가 살짝 신나진 듯한 초밥집 브금. 마침 테무산 레이저 블랙샤크 브이투를 끼고 있어서 그런지 고음, 중음, 저음이 분리돼 초밥집 브금이 보다 선명하게 들리는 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심지어 할인가 육백오십삼 원짜리 흰색 티셔츠에 부드러운 질감으로 좀 더 스무스하게 리듬을 타는 담상싱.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야, 이 새끼야, 집중 안 하나 죽는다! 죽고 말 거다! 나! 피용신.
다시! 사실 일 코 삼성을 찍고 십 렙을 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점재신이 도와야만 볼 수 있는 십 렙 승천 케일. 일단 궁극의 초월부터 먹어주...
없어요.
일단 진정하고 다음 타자로 교체해주겠습니다.
야, 이 쓰레기야!
그냥 접자 상식아.
아직 상점에 다음 타자 남았습니다.
야, 나 아직 소화도 못해서. 야, 이 개쓰레기야. 하위.
바로 열매를 먹...
레전드.
케일 두 마리를 버리고도 궁극의 초월을 못 뽑은 십억가 레전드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첫 증강에선 케일을 위한 유물템을 집어주고
전기 케일 가져와.
삼 타마다 주문력이 사십 퍼센트만큼 전기를 지지는 static. 마침 궁극의 초월 칠 레벨 승천 효과에 삼 타마다 주문력 상승 효과가 있죠. 이거 완전 케일과 찰떡궁합 유물입니다.
야, 말단 궁극의 초월부터 뽑고 말해라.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 아직 궁극의 초월을 못 뽑았다는 것. 가보겠습니다.
삼, 이, 일, 공초 슛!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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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자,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끝! 아이야!
마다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일단 육 레벨 승천.
이야!
이제 삼 타마다 파동이 날아가는 케일. 아직 많이 밋밋하지만 덱 파워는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칠 레벨 이 단 승천.
우와!
외관상 변하는 건 없지만 삼 타를 때릴 때마다 주문력이 오르는 실전 압축 케일입니다. static과 아주 잘 어울리는 칠 렙 케일. 그리고 구 레벨 삼 단 승천. 외관도 완벽하게 바뀐 구 렙 케일.
찬양하라.
육 결투가까지 맞춰주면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악령 케일 덱. 이 친구도 구 렙 케일에 성공한 걸로 보이는군요. 하지만 우리의 케일은 급 자체가 다릅니다. 육 결투에다 static 유물까지 달려있기 때문이죠. 이제부터 매 평타마다 파동을 발사하는 구 렙 케일. 날갯짓 몇 방에 줄줄이 쓰러지는 상대방 기물들. 그렇게 짭케일을 터트려주고,
일곱다리가 길이 왜 저래? 이것이 바로 가성비의 끝판왕 테무산 케일이다. 나니?
자, 드디어 대망의 십 렙에 도달할 수 있는 돈을 다 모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승차! 웅배 알아.
일 코 주제에 포스가 지려버리는 사 단 승천 케일. 다음 상대는 삼성 옵티머스 덱. 원래라면 빡센 상대지만 지금은 그저 귀여워 보입니다. 우리 케일은 무려 십 렙 케일이기 때문이죠.
내가 널 구원할 것이다.
미쳐버린 싸대기 범위. 분수 예열을 하기도 전에 적들이 다 녹아내려 있습니다.
우와 후후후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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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감탄밖에 안 나오는 일 코다리 캐리 현장.
딜량 실화냐!
사쿠삼성 뺨아리 후려치는 미친 가성비 테무 케일. 롤체 역대 시즌 중 가장 강한 일 코스트가 아닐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파동 이펙트조차 오코 형님들이랑 비비는 테무산 케일이.
가자 케이라 가자.
사실 십 렙 케일을 세 번이나 봐서 감흥이 좀 떨어진 상태지만
우와, 야 파동 미친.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은 엄청났었죠.
와, 존나 가지런다. 와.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오 코 이상도 다 찍어버린 테무 케일 덱. 이젠 도저히 질 자신 없습니다. 케일을 정중앙으로 옮겨서 파동을 맵 전체로 날려 세상을 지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심했구나 이 녀석. 방악해! 여보 지금이야! 마관강살포!
굴어라! 지옥 참마도! 아!
케일 하나 죽었다고 너무나 처참하게 발린 우리 팀.
오만방자 그만!
제가 너무 오만했습니다. 배치를 원래대로 돌려놓고 다시 시작된 옵티머스와의 대결.
가자. 케일아 가. 아, 왜 또 박혔어? 하우.
또 한 번 버거킹을 맞았지만 이번엔 씨씨 연계에 당하지 않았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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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렇게 날개를 잔뜩 펼친 실내 케일의 대활약.
후, 후, 후.
역시 가성비의 끝판왕 테무산 케일입니다. 마지막으로 TEMU 할인 코드는 까먹지 말고 꼭 써먹어 주십시오. 실제로 저는 이 일만원대 레이저 헤드셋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EMU. 이상 테무산 케일이었습니다.